어떻게 해서든 윤석열을 풀어주고 싶은 마음을 먼저 사- 설정해 두고 이 법 논리를 끼워 맞춘 건 아니냐 이렇게 의심할 수밖에 없는 거지.
결론을 꽤 맞춘 거예요.
판사 검사 모두 시간 계산 안 하고 불법 감금했으니 처벌받아야겠죠. 야당 시민단체에 고발했겠죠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이게 지금 이런 식으로 법을 해석해가지고 이게 아무 일 없이 그냥 넘어간다라고 해서 끝나는 문제가 아니에요. 이게 이제 이렇게 되면 법원하고 검찰, 경찰은 다 초시계를 준비해야 돼. 초시계.
그렇지.
아,
그러니까 지금 시간 단위로만 하고 뭐 초, 초대로 안 한다는 법이 어디 있어. 일 초만 지나도 풀어야 돼요. 이제 그러면.
그렇죠.
그러니까 법에 없는 것도 지 나름대로 해석해서 하니까 일단 초시계를 준비해야 되는 문제가 있고, 두 번째로 앞으로 체포돼서 구속되는 사람들은 변호사들이 전부 다 체포적부심을 청구할 거예요.
네,
음.
그렇지.
지금까지는 거의 청구 안 했거든요.
아, 그렇지.
그러면 그렇게 청구하고 나서 그걸 받아 받아갖고 접수시키고 가져오는 직원들한테 이거 이거를 최대한 늦게 갖고 가고 최대한 가져오지 말아라고 뇌물을 매겨야 돼.
아,
그러면 그 사람들이 늦게 가져가고 늦게 가져올수록 이거 시간이 다 늘어나가지고 어 다 들어가 버리니까 이제 그 구- 구속 시간에서 다 빠지는 거잖아요.
아, 그렇지. 아니, 그러니까 다 이제 들어가 버리니까. 어, 그렇지, 그렇지.
그래갖고 이제 수사할 시간이 줄, 줄어드는 거야.
그렇지. 수사를 못 하잖아.
수사할 시간이 없어요.
예, 이제 그렇게 해야 돼. 그 다음에 또 더 문제가 이것 때문에 그러면 지금 검찰이 뭐 인권 보장 차원에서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게 지들이 지금 대검에서 이유 없이 다 결정했다는 거잖아요.
어, 그러네.
그러면 불법 감금을 했다는 거예요.
그렇지.
검사는. 그죠?
음, 그렇지.
이게 처벌해야 돼요.
그렇지.
그 불법 감금뿐만 검사만 처벌해야 되는 게 아니라 판사가 뭐라 그랬어요? 지금 과학기술이 발달해가지고 이 시간 체크하는 게 전혀 어렵지 않다. 음. 날짜 시간 계산하는 게 법원은 그렇게 어렵나요? 금방 계산할 수 있잖아. 자기 말대로라면. 음.
네.
그리고 시간이 오버했으면. 음.
음.
근데 한 달 넘게 구속시켜놨잖아 또.
그렇지.
윤석열이를. 지도 처벌 받아야 돼. 그럼 그 불법 감금이야.
어, 아, 사법부도.
어, 왜 그냥 넘어가 그거를?
어, 그러네.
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.
보통 문제가 아니야, 이거는.
<laughs> 아, 안 하던 거를 이렇게 맞는 것처럼 해버리니까 모든 문제를 어떻게 답할 거야.
아.
이제 전수조사 해야, 해야 돼요. 검찰이 지금 이게 문제가 없다고 얘기를 했으면 지금 체포된 구속된 사람들 지들이 다 피의자 전수조사 해가지고 시간 체크해서 다 풀어줘야 돼요.
아, 시간 체크해가지고. 그럼 다 풀어줘야 돼. 그렇지.
어.
그래서 지금 명태균 씨가 나도 구속취소 신청하겠다라고 바로 나왔고요.
네.
맞아요.
옥바라지 커뮤니티가 난리가 났습니다. 지금 옥바라지 커뮤니티가.
맞아요. 어, 이 굉장히 심각한 문제야.
네.
이런 전례가 없는 것을 하면서 난리가 나버린 거예요.
네.
지금은 사법부에 대한 비판을 하고 있는 겁니다.
네.
검찰은 더 심각해요.
최강욱이 맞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